랩지노믹스인데요. 네, 랩지노믹스를 삼천구백 원대 매수를 하셨어요. 십 퍼센트대 매수를 하셨고요. 삼천구백칠십 원이고요. 수익 보고 탈출이 가능할까요? 라고 하셨는데요. 어, 이게 어, 랩지노믹스처럼 이렇게 뭐 우리가 진단키트 관련주라고 하잖아요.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좀 좋긴 좋아요. 이렇게 영업이익도 지금 좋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, 진단키트는 발전 가능성이 지금 생기고 있거든요. 근데 요건 이제 무상증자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한번 더 이렇게 튀어 올라왔던 이슈가 있었던 기업이다 보니까 그 거품이 지금 빠지고 있는 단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다 빠지고 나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은 저는 있어 보이는데요. 그게 삼천 원 정도까지는 다시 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위쪽에서 이렇게 흔드는 모양이죠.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 생각이 드니까 이 삼천 원대에서 조금 기다려보면은 저는 어, 다시 갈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수익 보고 탈출 가능하다 생각이 들고요. 어, 만약에 삼천 원대가 무너지게 된다면은 추가 매수를 안 하면 수익 보고 나오기 좀 힘들어요. 그래서 무너지게 된다면은 저는 이천 원대에 가깝게 내려왔을 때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저기서 돌다리도, 돌다리도 두들겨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저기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추가 매수가 가능한지 가능한지 아닌지를 좀 체크 한번 해보고 이천 원대를 추가 매수 자리로 노려보도록 하고, 지금은 추가 매수 없이 가져가신다고 하더라도 수익 보고 탈출하는 데 별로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. 적어도 본전 탈출은 가능할 것 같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그냥 홀딩해서 가져가시라. 만약 삼천 원짜리에서 버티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그림이 나오게 된다면 빨리 다시 한번 더 문의를 주시면 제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